명지암이 처음이세요? 구독, 좋아요 눌러놓고 시작하시죠. 발발발발발발 거리고서 뛰다가 하나 폴짝, 두 개 폴짝, 세 개 폴짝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.
네.
그러면서 얘가 올라간다라는 모습이잖아.
아. 네네, 그쵸.
그렇게 귀엽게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 속을 막 애끓이고 애태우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정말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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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.
네네. 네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남양주 유치원 명지암 천관 장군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밈코인, 뻣지 펭귄입니다.
네. 다리도 짧은 애가 강자가 됐어?
네. <laughs> 요즘 많이 뜨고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이 코인이 막 어떻게 막 오를 것이다, 아니다, 뭐 다른 밈코인들처럼 그냥 이제 그 자리에 머물고 하락세를 탈 것이다, 이렇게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, 이 코인이 지금 현재 가격이 55원이에요.
네.
이 코인 더 얼마나 오를까요? 아니면 떨어질까요?
펭귄이 다리도 짧은 애가 참 바쁜 걸음을 할 거야. 바쁜 걸음을 해서 올라를 갈 거예요.
아, 올라가나요?
얘 올라가요. 어머, 얘 너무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 코인이 보이세요, 선생님?
귀여운데 뭐 이름이 귀여워서 그런 게 아니라 코인 자체가 왜 얘 뭐라고 하지?
네네.
왜 다리 짧은 강아지가 막 바쁘게 막 뛰어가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요.
아,
그러니까는 발발발발발발 거리고서 땅바닥에 붙어서, 이게 막 큰 가격은 아니거든요.
네네.
땅바닥에 붙어서 막 뛰어가는데 계단 하나 두 개 이렇게 딱 세 개 이렇게 딱 올라가는 그런 모습?
네네.
계단 하나 두 개 세 개 그러면 10원, 20원, 30원 플러스하면 80원?
80원까지 엄청 많이 좀 오르네요.
계단을 세 개 팔짝팔짝팔짝 뛰어 올라가는 거 그런 모습으로 보이니까. 그러면은 한 계단에 10원씩만 따져도 1원은 아닌 것 같고, 10원씩만 따져도 10원, 20원, 30원?
아, 네네.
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 55원이잖아?
네.
그러면 50원이라고 치고 80원대까지는 올라간다.
아, 80원대까지.
어려 보이거든? 얘 되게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아무래도 그 시기는 점사를 통해서 알아보는 게 좋겠죠.
당연하지.
네.
그럼요.
이게 밈코인이라는 게 막 어디에 치중돼 있지 않고 정말 그 분위기에 따라서 오르고 떨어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.
그래서 그렇구나. 그래서 얘가 정말 다리 짧은 강아지 바닥에서 발발발발발 성질은 좀 고약해.
네네. 네네.
발발발발발발 거리고서 뛰다가 하나 폴짝, 두 개 폴짝, 세 개 폴짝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.
네.
그러면서 얘가 올라간다라는 모습이잖아.
아. 네네, 그쵸.
그렇게 귀엽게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 속을 막 애끓이고 애태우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정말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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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.
네네. 팍팍팍 올라가는 걸로 보이세요?
<laughs> 3단계?
오. 네.
Up. <laughs>
<laughs> 아무래도 이건 조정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것도 언제 사야 될지는 전화점사를 통해서 수익률을 가져가시면은 아무래도 코인을 하시면서 좀 불안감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네. 그렇죠.
네, 선생님이 또 코인을 잘 봐주시기 때문에. 네, 그리고 이게 코인은 정보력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영상을 미리 보는 것도 중요하거든요.
멤버십 가입하라고 이제 종용하는 건 아닌데, 일단은 초다툼, 분다툼, 이게 시다툼이잖아요.
그쵸.
그쵸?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좀 굉장히 마음이 좀 급한 애들이 되게 많아.
네.
코인을 사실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급하거든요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미리 좀 보기를 해놓고 미리를 본다면, 그런다면 더 실수를 하지 않고 내가 안정성 있게 움직이지 않느냐.
맞습니다. 네.
<laughs>
이렇게 해서 저희가 뻣지 펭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
네.
다른 코인이 궁금하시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 점사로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